오늘은 민수기 이십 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죄인임을 아는 것이 믿음의 시작입니다. 내가 부정한 죄인임을 아는 자는 하나님의 긍휼과 십자가 은혜를 구하며 엎드리게 됩니다. 하나님 어린 양 십자가 은혜를 받은 자는 주님과 같이 자기 십자가 지며 하나님의 불을 담아 염병이 시작된 세상으로 나아가 그들의 죄를 용서하며 구원으로 인도하는 것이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 선교 사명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선교라서 선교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선교가 주님의 유언이기 때문입니다. 형제의 죄를 나의 죄로 안고 엎드리는 제사장의 사명, 선교 사명 감당해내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일 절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이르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모세의 누나 미리암의 죽음과 모세의 형 제사장 아론의 죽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광야 사십 년 일월 미리암이 죽었고 이어 아론이 오월에 죽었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삼십팔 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에 나이가 백이십삼 세였더라. 미리암과 아론의 죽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모세 자신의 가족도 광야에서 죽고 하나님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과연 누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인지. 광야 삼십팔 년을 돌면서 처음 출애굽한 이십 세 이상의 사람들이 모두 죽었고 이제 모세의 가족까지도 죽고 모세도 나이가 들었습니다. 백성들의 불안은 커지고 모세에 대한 불신과 불만이 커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삼십팔 년 광야를 지냈지만 삼십팔 년 전과 그 후가 동일하게 여전히 불평과 탐욕과 불순종하며 불신앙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였습니다. 참으로 변하지 않는 우리의 완악함입니다.
이 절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삼십팔 년 전 모세를 대적했던 먼저 계수함을 받았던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의 이야기와 동일한 이야기가 그 다음 세대를 통하여 삼십팔 년을 더 지났지만 똑같은 장면이 연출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실 물이 없다는 말로 모세와 아론을 잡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대적하였죠. 그때 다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모세와 아론을 보호합니다. 정말 변하지 않는 우리의 완악함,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보는 것이죠. 칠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변함이 없는 것은 백성들의 완악함이고 또 변하지 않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끝없는 긍휼과 사랑이죠. 원망하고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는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반석에서 물을 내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시게 하셨습니다. 삼십팔 년의 기간이 지났지만 그 기간 우리가 다 읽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장면이죠. 삼십팔 년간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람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동일하게 임하시고 긍휼과 사랑으로 덮으시는 일이 반복되는 것이죠. 삼십팔 년의 광야는 하나님의 저주가 아니라 우리의 변하지 않는 완악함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하나님의 나라로 백성들을 인도하기 위하여 끝까지 긍휼과 자비와 사랑으로 성실하게 일하시는 것입니다. 십삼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끝없이 완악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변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끝없는 긍휼과 자비와 용서와 오래 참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을 내어 마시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바로 죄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권능인 것입니다.
사십 년 광야를 지나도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에 합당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노력과 훈련과 열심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격이 있는 자는 세상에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용서하심과 오래 참으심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사람의 완악함이 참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끝없는 긍휼과 자비와 용서와 사랑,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심 또한 결코 변하지 않으십니다. 광야에서 훈련받았지만 시작할 때나 삼십팔 년이 지났으나 동일한 므리바로 여전히 불평과 불만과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 성경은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변하게 하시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변화시키기 위하여 크신 권능으로 긍휼과 용서와 자비와 사랑으로 오래 참으심으로 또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완악한 나를 변화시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아는 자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으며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거룩하심을 나타내고 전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불을 담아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세상으로 나아가 내게 주신 긍휼로 나도 그들의 죄를 속죄하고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세상의 죄를 정하게 하는 그 붉은 암송아지의 일을 감당해내는, 선교 사명 감당해내는, 제사장의 사명 감당해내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